하, 율무, 비가 와서 안 되겠다. 율무, 여기서라도 좀 걸어 다닐까? 가자. 율무, 여기서 걸어 다니지. 아, 비가 오니까 영 좋지 않네, 우리 율무한테. 율무, 율무, 누가 거기다 오줌 쌌나? 왜, 왜 이렇게 냄새 맡아? 응? 음, 우리 율무 탐색이 장난 아닌데. 응? <laughs> 참, 오늘 실내 운동 우리 율무 또 답답하게 하고 있다. 그지? 에헤이, 그래도 바람 부니 좋지? 율무 포기하고 들어가자. 응. 집에 들어가자. 율무 이제 집에 들어가자.